누구나 가는 길. 김일우. 멀고도 가까운 그 길. 왜 그리 애달파 목메어 우는지. 훨훨 나는 새도 그 길이 어디쯤인지 어디쯤 왔는지 주춤거리며 빙글빙글 허공을 맴돌고 먼저 가서 좋은 자리 잡으려고 그리도 황급히 가는지. 뒤따라가는 새는 느릿느릿 자유로이 유예하며 세상 구경 맘껏 하고 천천히 가리다. 인생사 모두가 허상이고 누구나 가야 하는 그 길.